다리 공간이 너무 좁아서 무릎이 앞좌석에 계속 닿고 팔걸이는 옆 사람이랑 전쟁이고 등받이는 거의 안 젖혀져서 잠 한숨 못 자고 가죠. 근데 이 문제를 돈 많이 쓰지 않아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코노미 안에서도 누워서 갈 수 있는 명당 좌석이 따로 있는데요. 바로 비상구 좌석, 날개 윗좌석, 통로 좌석이 그런 자리에 해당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좌석들이 왜 명당인지, 어떻게 선택하면 좋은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행자 유형별 캐리어 꿀팁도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캐리어에 대한 정보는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명당 좌석은 비상구 좌석입니다. 이 좌석은 이코노미석에서 가장 편안한 자리 중 하나로 손꼽히죠. 기체 구조상 일부 비상구 좌석은 앞좌석이 없어 다리 공간이 넉넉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 덕분에 다리를 쭉 뻗고 앉을 수 있어 장시간 비행 중 피로도를 크게 줄일 수 있죠. 예를 들어 대한항공 보잉 787의 45C, 45G 좌석처럼 일부 비상구 인접 좌석은 legroom이 매우 넓어 키가 큰 승객이나 장시간 비행 시 특히 유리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단, 모든 비상구 좌석이 넓은 공간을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종과 항공사에 따라 좌석 구조가 다르므로 탑승 전 항공사 웹사이트나 좌석 배치도를 통해 비상구 좌석의 위치와 공간을 꼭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비상구 좌석은 항공기 도어 근처에 위치해 빠른 승하차가 가능하며 경우에 따라 기내식 제공도 빨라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좌석이 없어 다리 공간이 넉넉하고 스트레칭이 편리해 장거리 비행 시 매우 유리합니다. 키가 큰 사람이나 활동량이 많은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다만 보통 유료 좌석으로 제공되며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상구 근처 화장실이나 서비스 공간과 가까워 소음 또는 통행이 잦을 수 있습니다. 비상구 규정상 비상시 탈출을 도와야 하므로 어린이, 노약자, 장애인 등은 착석이 제한됩니다. 비행기에서 흔들림을 줄이고 싶다면 날개 윗좌석이 가장 적합한 선택입니다. 비행기의 중심점과 가까운 위치에 있는 날개 윗좌석은 기체가 상하로 흔들릴 때 움직임이 가장 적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이런 좌석은 멀미가 있는 승객이나 안정적인 비행을 선호하는 사람에게 특히 좋습니다. 장점으로는 기체의 흔들림이 최소화되고 안정적인 비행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비행기의 중심에 가까워 엔진 소음이나 진동도 덜한 편이고 중간 지점에 있어 기내 서비스가 빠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날개가 시야를 가려 창밖 풍경을 즐기기 어렵고 일부 항공기는 날개 윗좌석의 리클라이닝 제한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유롭게 움직이고 싶은 승객에게는 통로 좌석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특히 장거리 비행에서 자주 화장실을 이용하거나 스트레칭이 필요한 사람에게 큰 장점이 되죠. 옆 사람을 건드리지 않고도 자리에서 쉽게 일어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이외에도 화장실이나 갤리 이용이 편리해 활동성이 높고 하차가 빠르고 승무원 호출 없이 물이나 음식을 요청하기 쉽습니다. 또한 장시간 앉아있기 어려운 승객에게 유리합니다. 다만 옆자리 승객의 이동 시 자주 비켜줘야 하는 불편함이 있고 통로로 다니는 승무원 카트나 다른 승객과 부딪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잠을 깊이 자고 싶은 승객에겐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비상구 좌석, 날개 윗좌석, 통로 좌석 등은 많은 승객들이 선호하는 명당 좌석입니다. 이런 좌석을 확보하려면 전략적인 예약이 중요하죠. 명당 좌석을 잡는 방법으로는 온라인 체크인 24시간 전 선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항공사는 출발 24시간 전 온라인 체크인을 열고 이때 남은 좌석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비상구나 extra legroom 좌석이 이 시점에 풀리는 경우도 많아 빠르게 체크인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다음으로는 유료 좌석 옵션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약 단계에서 유료 좌석 선택 옵션이 제공된다면 추가 요금을 지불하고 미리 명당 좌석을 확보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보통 2만원에서 6만원 수준으로 장거리 노선일수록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다음으로는 좌석 변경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좌석이 이미 차 있었더라도 탑승 전 공항 카운터나 기내에서 좌석 교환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통로 좌석과 창가 좌석은 서로 선호도가 달라 교환이 성사될 확률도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탑승 직전 업그레이드 기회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부 항공사는 탑승 직전 체크인 시 유료 업그레이드 좌석을 할인된 가격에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때 extra legroom이나 비상구 좌석이 열리는 경우도 있으니 체크인 시 꼭 확인해보세요.
이렇게 좌석만 잘 골라도 여행 피로가 줄어들 거예요. 근데 막상 공항에 도착하면 또 다른 불편이 기다립니다. 바로 캐리어 이슈예요. 너무 무겁거나 바퀴가 뻑뻑해서 끌기 힘들고 지퍼가 터지거나 손잡이가 흔들리는 일도 많죠. 여행의 시작부터 이런 문제 생기면 진짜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불편 싹 줄여줄 캐리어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가성비 캐리어, 기내용 캐리어, 고급 내구성 캐리어까지 여행의 피로, 캐리어 선택부터 줄일 수 있어요. 출발 전 꼭 캐리어부터 체크하세요.
KORELAN 캐리어는 가성비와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 20인치, 24인치, 28인치로 다양한 사이즈가 제공돼 혼자 가는 출장부터 장기 가족여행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고 ABS 및 PC 복합 소재를 사용해 가볍고 튼튼하며 360도 회전 바퀴와 높이 조절 핸들로 편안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외부는 충격에 강한 가장자리 보호 커버로 마감되어 있으며 깔끔한 디자인과 감성적인 컬러 선택지 덕분에 비주얼 만족도도 높은 편입니다. 무엇보다 빠르고 친절한 AS 서비스가 사용자 평가에서 호평을 받고 있어 처음 캐리어를 구매하는 분이나 기본이 잘 갖춰진 제품을 선호하는 소비자에게 제격인 선택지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708090 캐리어는 기내용 사이즈임에도 다기능을 탑재한 똑똑한 캐리어입니다. 먼저 USB 충전 포트가 내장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스마트 기기를 쉽게 충전할 수 있고 hidden cup holder와 휴대폰 거치대 기능이 포함돼 공항 대기 시간의 활용을 높여줍니다. 바퀴는 저소음 360도 유니버설 휠로 설계돼 조용하고 부드럽게 회전하며 telescopic tie rod는 진동 테스트를 통과한 내구성으로 장거리 여행에도 신뢰할 수 있어요. 여기에 화장품 파우치까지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되어 수납의 효율성도 높인 제품입니다. 감각적인 색상 구성과 미니멀한 디자인까지 더해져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중시하는 여행자, 특히 단기 일정이나 출장용 캐리어로 적합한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이 제품은 내구성에 있어 타협이 없는 프리미엄 캐리어입니다. 100% 독일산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지만 충격이 강하고 열과 습도에도 잘 견뎌 장거리 해외여행에 적합합니다. 지퍼 방식이 아닌 알루미늄 프레임 구조로 보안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췄으며 센트리 공식 인증 TSA 잠금 장치까지 더해져 국제선 여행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퀴는 저소음 고중량 우레탄 휠로 장거리 이동 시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내부에는 방수 포켓과 수납구의 분리 시스템이 적용되어 짐 정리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10년 AS 보장과 여분 바퀴 제공이라는 혜택 덕분에 잦은 해외 출장, 장기 체류, 고급 여행 캐리어를 찾는 분께 적극적으로 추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기본에 충실하면서 가성비를 챙기고 싶다면 KORELAN 감성 캐리어를, 실용적인 기능과 스마트 여행을 원한다면 708090 USB 캐리어를, 고급 소재와 내구성을 원한다면 독일산 폴리카보네이트 알루미늄 프레임 캐리어를 추천드립니다. 여행을 더 가볍고 편안하게 만드는 건 바로 좋은 짐 꾸리기에서 시작됩니다. 여행 스타일에 딱 맞는 캐리어를 골라 편안한 좌석과 든든한 짐으로 최고의 여행을 떠나보세요.